아, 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은혜 받게 돼서 기쁘고 반갑습니다. 이 설교는 일차적으로는 제 자신에게 하는 설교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계획 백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다락방 강화. 주님은 승천하실 때 무엇을 주고 가셨는가? 여러분, 엘리야는 승천할 때 무엇을 주고 갔습니까? 이게 엘리야의 기념교회라고 그러는데요. 엘리야가 나, 나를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그럽니다. 그런데 엘리야는요, 올라갈 때 몸에서 겉옷을 떨어뜨리고 갔어요. 엘리사가 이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에 와서 물을 치면서요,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이까? 어, 그랬더니 놀랍게도 요단강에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건너가는 거예요. 예? 선지자의 그 생도들이 말이죠, 엘리야의 성령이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그리고 말이죠, 땅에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를 우리 이제 그리스도의 증인들, 설교자들, 목사님들, 그리고 정말 왕 같은 제사장들인 우리 모두가 다 정말 세상 사람으로부터는 물론 성도들에게로부터 존경을 받는 그런 주의 종이 되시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이 설교를 작성을 했습니다. 요 엊그제 뉴스에서요, 여론조사에서 목사를 신임하지 않는다, 이게 칠십 퍼센트 정도나 됐어요. 이건 위험 순위, 수위가 아니라 공황 상태에 빠진 겁니다. 자, 다락방 강화는요, 예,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리실 잡히시던 날 밤에 하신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이 말씀은 지금은 오늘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불신자들은 사람이 죽으면 고만이다. 내세가 없는 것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은요, 만일 사람이 죽었고 내세가 없다면은 그것을 너에게 말해줬을 것이다.
내가 가서 있을 곳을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자, 다락방 강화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세 장을 다락방 강화라고 그러는데요. 거기엔 참 중요한 귀한 말씀이 많이 있어요. 그래도 거기에는 크게는 두 주제입니다. 예? 여기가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그럽니다. 이름을 주고 가셨어요. 주님 자신의 이름을 주고 가셨어요. 두 번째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주고 가셨어요. 이게 다락방 강화의 두 기둥과 같은 두 주제입니다. 승천하시는 주님은 자신의 이름을 주셨어요. 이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 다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다락방 강화에는 내 이름이 말이죠, 여덟 번이나 등장합니다. 형제에게는요, 여러분 우리들에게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트레이드 마크가 걸리 있다. 예? 상표가 있듯이 말입니다. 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트레이드 마크가 있다는 거, 이거를 잊지 말아야만 됩니다. 이 점을 명심해야죠. 주님의 이름을 이제 주신 것은요, 명예입니다. 그런데 여긴 책임이 따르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마다 일마다 두 길 중에 하나임을 명심해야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나로 말미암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게 한 길입니다. 또 하나는요, 기록된 바와 같이, 그런데 현실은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주의 종이니이다. 예, 오스 나는 칭웨이니밍시여도 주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사람이다. 아, 저는 정말 이 말씀을 얼마나 얼마나 기도할 때도요, 정말 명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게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예?
다니엘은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예? 우리가 주여 삼창을 하고 기도합시다, 뭐 이런 말을 하죠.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알고나 그러십니까? 다니엘이 왜 세 번이나 주여 주여를 찾았는지 아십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주님 자신을 위해서 해달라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멸망받은 예루살렘 성도 주님의 성입니다. 이 포로로 잡혀온 이 백성들도 주님의 주의 백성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기에 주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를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주여를 세 번 부르고 다니엘이 기도한 겁니다. 구원 계획에는요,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가 걸려 있어요. 예? 그들을 행위대로 심판하여 바벨론으로 이렇게 추방을 하셨죠. 그랬더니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인하여 더러워졌나니. 예? 대통령이나 장관의, 예? 자식이 감옥에 갔다. 그러면 아버지 이름이 더러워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더러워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족속아 이렇게 행하면, 즉 너희들을 지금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행하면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만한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다. 너희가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 때문에 너희를 돌아오게 하라는 것이다. 예? 아담하와가 추방을 당할 때도 하나님의 이름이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보내 잃어버린 자를 찾아 돌아오게 하시려는 구원 계획에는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가 걸려 있습니다. 시편에서도요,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들은 지금 바벨론에서 기도를 하고 있어요. 예?
오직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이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돌아가게 해달라는 겁니다. 근데 자신들을 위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 고생스러우니까 좀 돌아가게 해주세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 오직 주의 이름을 위해서 어찌하여 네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바벨론의 그들이 말해요. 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계시면 너희가 이 모양 이 꼴이냐? 예수를 믿는 너희들이 이 모양 이 꼴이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말해요. 예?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아니면 모독을 돌리는 편인가? 정말 심각하게 우리가 반성해야 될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요, 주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이 특권을 주고 가셨어요. 예? 내 이름, 주님의 이름을 주신 것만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예? 인갑 도장을 주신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게 아무에게나 맡기는 겁니까? 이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 다 강조가 돼 있어요. 한 번 말씀한 게 아니에요. 예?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러므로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게 십사, 십오, 십육 장에 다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더 큰 특권이 있습니까? 뭐 대통령 특사로 보낸다, 그런 말이 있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예, 이 특권을 주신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주님이 옆에 계시니까요. 예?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던 거죠. 그러나 구하라. 예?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런데 여기 기도할 때 명심할 점이 있습니다. 기도는 특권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거죠. 예? 여기에, 예? 월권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여기 보면 주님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기도를 할 때 말이에요. 예? 이럴 경우 주님은 무엇이라고 기도하실까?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니까요. 예? 주님 뜻대로 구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예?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은 이제 주신다는 그런 거죠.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 사도 바울은요, 예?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기도는 더욱더 하나님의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신의 정욕으로, 예? 자기 욕심으로, 예? 이렇게 구하, 이제 그건 잘못된 거라는 거죠. 예? 세 번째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아니하시고요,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이 말씀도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 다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예? 성령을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시리니. 주님은 대속제물이 되신 후에 승천하셨지만 성령님은 떠나시지 않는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다. 뿐만 아니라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닌 겁니다. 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제 영원토록 함께 계시는 성령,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은요, 우리를 구원의 날까지 떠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제 보호해 주십니다. 구원의 날까지요. 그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럽니다. 어디 계신 성령님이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근심하게 되면 우리에게 기쁨이 없어져요. 형제에게 지금 기쁨이 있습니까? 그러면 성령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거예요. 만일 기쁨이 없다면 성령님을 근심시켜드리지 않았나. 예?
성령 그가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을요, 보혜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도 보혜사라고 하는 것도 네 번이나 이렇게 나옵니다. 보혜사란 말은요, comforter. 예? 이 comforter는 여러분 재판받을 때 이제 그 피고인 옆에 변호사가 있죠. 그래서 이 피고인의 억울한 일 그런 걸 쫙 변호를 해주죠. 그게 comforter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곁에서 또 내 안에 계셔서 우리들의 연약함을 늘 도와주세요. Comforter, 그리고 헬퍼, 도와주시는 분, 카운셀러, 예? 우리에게 이제 예? 위로자가 되시고 상담자가 되주시는요. 이게 보혜사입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아니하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보혜사, 곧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리니 그럽니다. 아, 로마서에서는요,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럽니다. 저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참 저는 연약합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했어요. 아, 근데 제 마음에 말이죠, 내가 연약하다는 걸 이제 알았느냐? 나는 내 연약함을 도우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내게 보내주셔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내 속에 있게 하셨다. 예? 성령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거예요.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래에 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함께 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에. 아, 뿐만 아니라요, 그리스도의 고난이 넘친 것 같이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위로의 성령님. 그런데 그리스도의 고난을 받을 때 그때 위로의 위로도 또 넘친다는 겁니다. 승천하시는 주님은요, 자신의 이름과 또 보혜사 성령님을 주셔서 이제 우리를 보내시는 겁니다. 보십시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그러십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냥요, 주님의 이름을 주셔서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요. 그래 보내주신 거예요. 베드로 보세요. 내가 금이나 은은 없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 그리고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너에게 나아갈 때 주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죠. 예? 성령님이 보내심을 따라 나가는 거죠. 그럴 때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로 아노라. 아, 이 충만한 복을 가지고 우리는 보냄을 받는 겁니다. 이 복음을 가지고요. 예? 아, 마지막 말씀입니다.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주의 종입니다. 오스, 저는 칭위님인시여도 주님의 일컷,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주의 종이다. 예? 주의 이름을 주셨으므로, 예? 주의 이름이 우리에게 걸려있기 때문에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 감당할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들을 위태할 때도 지켜주십니다. 주의 이름 때문에 넘어졌어도 일으켜 주십니다. 저들을 바벨론 포로에서도 돌아오게 하신 것은 주의 이름 때문입니다. 아, 그렇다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칼이랴. 이 모든 일에 함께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겨우 이기는 게 아니라 넉넉히 이기느니라. 에? 주의 성령이 형제와 함께 하신다는 이런 존경을 불신자는 물론 우리 성도들에게도 우리 목사님들이 다 존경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